안녕하십니까. 가전각색 대표 김윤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시스템 에어컨 마감재 옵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최근 한 3, 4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2024년 말부터 지금 2025년 1월까지 해서 신축 아파트들 입주가 굉장히 많은 세대가 입주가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한테 또 최근에 많이 질문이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스템 에어컨 옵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특히 뭐 아파트에서 일반 분양으로 아파트를 받으신 분들이 시스템 에어컨을 선택을 했는데 이제 입주할 때 보니까 이거 너무 비싸다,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비싼 거 맞냐 저희한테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뭐 그걸 보고 비싸다 안 비싸다 이렇게 답변해드리기는 조금 어려운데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럼 시스템 에어컨 옵션 실제로 비싼지 안 비싼지 그걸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단 일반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도 많이 나와 있고 설치도 간단하고 되게 일괄적이기 때문에 가격 비교하기 굉장히 쉬워요. 그냥 인터넷이나 아니면 정보를 좀 더 많이 확인을 하면 아, 이 가격이 비싸다. 그래서 아파트에 있는 옵션들이 아, 이건 비싸구나, 이건 안 비싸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는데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일단 인터넷에 검색해도 잘 나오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공사비 이런 게 다 노출이 되어 있지 않아서 비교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위치에 비슷한 조건으로 나온 아파트들과 비교를 하는 겁니다. 제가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한테 최근에 문의를 많이 주셨던 아파트의 입주자 모집 공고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 분양 옵션 내용입니다. 여기 서울 강동구에 있는 아파트고 일반 분양이 4786세대예요. 공고일이 2022년 12월에 났고 지금 입주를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여기를 살펴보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 가격이랑 이게 나와 있고요. 이 비슷한 시기에 나온 다른 아파트 입주 공고를 찾으시면 됩니다. 저희가 찾은 거는 서울 성북구에 위치한 일반 분양 1330세대 아파트예요. 첫 번째 아파트를 보시면 29형부터 84형까지 되게 다양한 타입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파트는 49형, 59형, 72, 84, 97 타입 이렇게 5개 타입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똑같은 타입에 똑같은 대수로 들어가는 거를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첫 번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59타입 24평형 아파트에 4개 들어가는 걸 비교해 볼게요. 여기 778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요. 두 번째 아파트를 보시면 59타입에 4대 설치하는 게 589만 원입니다. 거의 한 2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그리고 84, 그러니까 국민평형이라고 불리는 33평 정도 아파트인데 요 84 타입에 5개 들어가는 걸 보면 985만 원, 첫 번째 아파트는. 두 번째 타입은 84 타입에 5대 들어가는 옵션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좀 더 큰 타입으로 97 타입에 5대 들어가는 걸로 일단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7 타입에 5대 들어가는데 761만원, 이 아파트는 이것도 200만원이 넘게 차이 납니다. 그럼 이게 뭐냐, 97제곱미터가 훨씬 큰데 84제곱미터에 5대 설치하는 것보다 200만 원이 더 저렴해요. 그러면 당연히 배관도 훨씬 많이 넣고 배관 길이도 늘어나는 게 보통 일반적인 상황인데, 그럼 이 지금 문의를 많이 주시는 아파트는 좀 다소 비싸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 다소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비교하는 방법은 후시공으로 비교를 하는 방법입니다. 후시공으로 비교하는 방법은 5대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는 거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후시공을 문의를 해보고 후시공 가격이 시스템 에어컨 옵션보다 100만 원 이상 저렴하다. 이건 뭐 제가 그냥 지금 생각한 기준인데, 그러면 옵션 가격이 다소 비싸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비교를 하시면서 굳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하지 않고 나중에 입주할 때 해도 큰 문제가 없거든요. 이렇게 옵션을 아파트 입주하기 몇 년 전에 선택을 하게 되는데 막상 입주 시기가 되면 아, 이거 너무 비싸게 한 것 같다, 이렇게 후회되는 경우가 많아요. 분양을 받게 되면 기쁜 마음에 옵션을 막 선택을 하지만 굉장히 옵션 값이 부풀려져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시공이랑 후시공의 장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시공은 시스템 에어컨 옵션을 선택을 해서 이제 입주하기 전에 시스템 에어컨을 시공을 하는 것을 말하고요. 후시공은 아파트 잔금을 치른 후에 그 다음에 준공이 다 끝난 이후 그 다음에 입주 전에 천장을 따내서 시공하는 거를 말합니다. 일단 비용 측면에서 보면 선시공이 비싸요. 이 선시공이 비싼 이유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재건축이나 이런 아파트 공사를 할 때 조합에서는 아파트 이제 건설비가 들기 때문에 일반 분양을 하면서 돈을 많이 끌어와야 되거든요. 뭐 그런 이유도 있을 수도 있고, 이제 두 번째는 아무래도 조합에서 많이 결정을 하다 보니까 조합원 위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분양 옵션은 좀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고, 이 외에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후시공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선시공이랑 가격이 한 아까 말했듯이 시스템 에어컨 4대 5대 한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선시공의 약간 단점이 취득가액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주택 취득가액에 포함이 돼서 이제 취득세를 좀 더 비싸게 내야 되는 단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선시공을 하게 되면. 일단 마감을 보면 이거는 선시공이 약간 장점이 있는데 설치를 한 다음에 도배를 하기 때문에 마감이 깔끔하게 됩니다. 반면에 후시공 같은 경우에는 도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도배지를 살짝 뜯어낸 다음에 시공을 하고 다시 그거를 도배지로 덮어요. 이제 스킬 도배라고 하는데 이 전문 도배사에 따라서 이 마감이 차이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AS 같은 경우에는 선시공은 시공사가 AS를 해주고요. 보통 하자보수 3년 정도 해주고, 후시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조사 설치업체, 저희 같은 전문점이나 이런 설치업체에서 직접 AS를 해주고 보통 5년 동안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시공은 사실 브랜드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아까 제가 아파트 두 개를 비교해 드렸는데 둘 다 LG전자 에어컨이거든요. 그럼 이 두 개 아파트는 LG전자밖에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후시공을 하게 되면 뭐 LG전자, 삼성전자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옵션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선시공을 하는 경우에는 공기청정기 등 프리미엄 옵션이 많이 빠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후시공 같은 경우에는 공기청정 기능이나 이런 옵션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단점을 비교해 봤고요. 또 하나 약간 선시공의 단점일 수가 있는데, 저희랑 이제 거래했던 고객께서 문의 주시면서 보내주신 내용인데, 신모델로 설치를 하고 싶었는데 신모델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하시면서 이런 일이 가능하냐라고 문의를 했어요. 근데 여기 이제 건설사에 문의를 했더니 답장이 해당 제품은 2024년 1월 계약 당시에 안내해 드렸던 최신형 제품이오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답변이 왔는데, 2023년 1월에는 신모델이겠지만 지금 2025년 1월인데 2년이 지났잖아요. 지금은 이제 신모델이 아닙니다. 이런 선시공의 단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은 다른 비슷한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와 비교하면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선시공, 후시공 장단점을 알려드렸고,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 품질을 보장할 수 있는 업체가 있으면 후시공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나 이런 게 품질을 보장하거나 주변에 아는 업체가 많이 없다, 좀 알아봐야 된다, 굉장히 복잡하다, 복잡한 거 싫다, 이런 분들은 좀 돈을 더 지불하고서라도 선시공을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가전각색도 후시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홈페이지나 카카오톡으로 후시공 문의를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답변을 하고 있고요. 홈페이지로 문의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그냥 가전각색을 입력을 하면 돼요. 그럼 여기 저희 홈페이지가 뜨고 밑에 스마트 스토어가 뜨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저희 홈페이지 화면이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 위에 견적문의 상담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셔서 요 밑에 뭐 이름, 연락처 뭐 간단하게 요거 적어주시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을 클릭하신 다음에 주소랑 요것도 그냥 간단하게 쓰면 되거든요. 그냥 좀 내용 쓰기가 어렵다 그러면 뭐 아파트 시스템 에어컨 설치 상담해 주세요 라고 쓰고 동의를 하신 다음에 견적 문의하면 저희 직원이 빠른 시일 내에 당연히 24시간 이내에 연락을 드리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상담을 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약에 하시고 싶다 하면 아무나 클릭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들어가신 다음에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요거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5대 하고 싶다, 3대 하고 싶다, 4대 하고 싶다 선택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구매를 하고 결제를 하면 저희가 설치 별도라고 돼 있잖아요. 설치 관련된 상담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또 이것도 바로 저희가 전화를 해가지고 고객님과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또 그 외에 문의가 있으면 또 홈페이지로 저희가 상담을 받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저희 시스템 에어컨 마감재 옵션 비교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건의하실 내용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